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제 이름 뭘로 할까?
송이언니. 저기요, 저 카메라맨이에요.
아, 네.
카메라맨이요, 불러요.
아, 네, 카메라맨. 밤밤TV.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언제 파괴돼?
응?
지금, 잠깐만, 시계 있는데?
이거 제가 그거
시계 잘못 껐군요. 오, 이거, 오, 펜 맞네? 펜 많은 줄 저도 알았어요.
그러시군요.
저 원래 알고 있었어요.
일단은 제가 이게 그냥 똑똑이를 이렇게 이게 귀엽지 않나요?
똑똑. 아니요, 그냥 바보. 지금 배터리가 좀 없는데. 좀 앞으로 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합니다. 자, 일단은 자, 눌러보시면 이렇게 영어가 되어 있거든요.
잠깐만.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면 오, 됐다, 됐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쨌든
근데 좀 잘 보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일단 나가보고요. 이제
이게 하우스 소개합니다. 하우스 소개하는 게 아니죠.
사람들이 다 몰라주네. <laughs> 근데 저 이제 거지라 가지고 이제 현질을 못해요, 저는. 그건 그렇지만.
단영이 원래 부자였는데, 다시 구매를 못해가지고 다 거지가 됐고 말았습니다. 10년치. 잠깐만, 10년, 저희 옛날에 우리 거지라서 유튜브가 아니었는데, 지금 유튜브인 거야.
저 현질을 못해가지고 엄마한테
Oh my god 김치, 누가 나오나요?
그냥 뚝배기 맞고 그냥 하는 거예요, 기절.
Oh my god 김치, 누가 나오나요?
어쨌든
니니어스.
일단은 제가 돈 모았어가지고 이 돈을 꾸며야 되는데 여러분들 많이 봐주세요. 일단은 먼저 저 집에서 이제 물건을
근데 여기 뱅다 있나요? 돼지 정통이 완전 특이한데?
이렇게 분홍색을 바꿔줍니다.
저기요, 근데 돼지 정통이 너무, 너무 특이한데?
그렇지, 너무 귀엽지? 귀염귀염 해보세요.
아니요, 저는 진짜, 진짜 바보 같고 돼지 같아요.
아, 그래? 됐고 이제
제가 저 싫어!
일단 그냥 벽을 조금 보이지만 괜찮았습니다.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꾸며주고 바닥을
가면 등장이요!
이게 보라색으로 바꿔줘요. 이제 파티에 가가지고
어떤 파티죠?
여기 유리장벽을 이렇게 설치해줍니다. 유리장벽을 이렇게 딱 설치해주고 그러면
안 하고 싶은데.
네, 뭐라고요?
아니에요?
이렇게 설치해줘요. 그럼 이런 모양 되죠? 봐봐봐. 똑똑아.
좀 똑똑.
일단
Hi.
얘를 물 주도록 할게요. 물 먹고. 근데 이쪽에다가 이제 계단을 만들 건데, 이게 2층까지 만들 걸로 하는데, 제가 창문 다 없애줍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
이제 계단을 만들기 위해 여기다가 단순 모양을 제가서 이 벽돌로 계단을 만들어요.
이제 끝 합시다.
네?
아니죠. 근데 어디서 시체가 발견돼.
무슨 소리예요?
시체가 지금 좀 누나일 줄 몰랐어요. 누나일 줄 몰랐나?
이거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이제 하얀색을 바꿔줘요.
이제 이걸로 끝입니다.
아니에요. 이강아.
아, 이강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입으로
<laughs> 알겠어요. 난 그러고 아니.
아니, 이강아 뭐야, 제대로 해. 이제 이걸로 이렇게로. 근데 뭔가 좀,
나 근데 힘들어. 진짜. 잠깐만.
안 되겠다. 유튜브 끝내자, 이쪽에서. 아, 유튜브.